찬송가 242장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42장입니다. 단무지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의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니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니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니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니 마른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 흐를 때 기쁨으로 찬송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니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니 약한 짐승 없으니 두려울 것 없겠네. 평안함과 즐거움으로 거룩한 길 다니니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아멘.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은 로마서 8장 19절에서 21절까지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19절에서 21절. 이게 오늘 우리가 좀 전에 부른 이 찬송가 내용입니다. 19절에서 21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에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아멘.
아멘. 19절에서 22절 이 말씀이 자연 만물, 이 피조물들이 이제 현재 겪고 있는 그 고통과 또 앞으로 참여하게 될 그 영광에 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그 코로나가 다시 또 유행을 하고 마스크 쓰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야, 심하다 심해. 이 좋은 때 마스크를 저를 아직까지 쓰고 다니는. 그랬더니 코로나가 다시 재유행해가지고 지난주일에 누가 코로나 걸려서 교회 못 오셨다고, 주현숙 권사님인가? 누가 코로나 걸려서 교회 못 왔다는 말씀을 들었는데 어제 우리 김혜경 권사님 문자 와서 오늘 아직 한 번도 안 걸리셨대요. 지금 처음 걸린 거예요. 그래서 걸리셔서 이번 주 주일 예배까지는 못 나올 것 같아. 새벽에 빈자리를 보니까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조심하기를 바랍니다. 걸릴 때는 걸리더라도 이제 마스크 안 쓰고 다니는 거죠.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만물의 회복에 관해서 과거, 현재, 미래 시점으로 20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어제 새벽에 본 19절 보면 이 피조물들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이 부활의 때를 말하는 거예요. 영광의 세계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기를 바란다는 것. 왜 그렇습니까?
아멘.
피조물들도 그때 영광에 같이 동참을 하기 때문에. 20절, 자, 피조물들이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한 것은, 그러니까 아담이 타락할 때에 피조물 만물들이 함께 타락을 한 것을 이 20절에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허무한데 굴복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 허무함이라는 것은 타락이다, 무익하다, 공허함이다. 천주교에서 보는 공동 번역이, 이런 번역은 이제 이게 원문대로 번역을 우리 성경은 했는데, 지금 이제 새 번역, 쉬운 성경, 현대인, 그 다음에 천주교에서 보는 공동 번역은 이제 의역을 했어요. 이렇게 쉽게 해석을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20절을 공동 번역은 뭐라고 번역했냐면 잘 번역을 해요. 제일 잘 번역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피조물이 재구실을 못하게 된 것은 제 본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신 것입니다. 이렇게 딱 잘 번역을 했어요.
아멘.
이렇게 의역을 한 거예요. 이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했다. 이거는 우리는 설명을 안 들으면 뭔 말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타락인 거는 알지만, 피조물들이 허무한데 굴복했다는 것이 도대체 무슨 뜻일까? 그런데 보니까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자연 만물이 아담이 타락을 할 때에 함께 타락을 하게 되어서 창세기 3장을 보면은 이 땅이 가시덩굴과 엉겅퀴를 낼 수밖에 없게 되었고, 사람은 뭡니까? 평생을 땀을 흘리고 수고해야 먹게 되는 이 지구촌의 대혼란 시대가 열린 거예요. 그걸 이제 그 의미가 피조물들이 재구실을 못하게 된 것은 피조물들의 본의가 아니고 아담의 타락으로 인하여서 함께 하나님 앞에 저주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이게 무슨 시점입니까? 과거 시점. 아담이 범죄할 때 그때 과거에 이제 그런 사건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 이게 이제 미래에는 어떻게 이제 변화가 되느냐? 21절입니다. 22절은 현재는 이제 내일 봐야 될 것 같고, 21절의 미래를 보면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들이 뭔가를 간절히 고대하고 목을 빼고 지금 뭔가를 고대하고 사모하고 기다리고 바라는데, 바라는 것이 뭐냐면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이 되어 그랬습니다.
아멘.
이 썩어짐이라는 것은 만물의 쇠퇴함을 말하는 거예요. 그죠? 똑같이 나무도 늙어가고 수명이, 미국에 있는 세코이아 나무, 며칠 전 제가 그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그게 이제 지구상에서 가장 굵은 나무더라고요. 사람 20명이 이렇게 양팔을 해서 둘러야 그 나무를 다 둘 수 있는 가장 그 굵은 나무인데, 그 나무의 수령이 2500년인가? 와, 예수님 탄생 그 전부터 자라던 나무. 그 나무가 지금 이제 벌레들이 먹으면서 이렇게 해서 건강한가 건강하지 못한가 이렇게 체크하는 그런 장면을 보았는데, 뭐냐 하면은 이 피조물들이 지금 노화해가고 썩어져가고 분해해가는 그게 썩어짐입니다. 그런데 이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이 된다. 그러니까 해방을 바라는 거예요.
아멘.
종노릇은, 해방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반드시 종노릇하는 것에서 해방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도 해방이 됐잖아. 어디서 해방이 됐습니까? 죄와 사망의 종노릇에서 해방이 된 거예요.
아멘.
피조물은 뭐예요? 이게 인간 버전으로 말하면 죄와 사망의 종노릇에서 해방이 된 것이고, 자연 만물의 버전으로 보면은 썩어지고 노쇠하는 거기에서 해방이 되는 거예요. 그걸 지금 고대하고 바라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 해방되는 것이 언제냐? 예수님의 재림이고 새하늘 천년왕국 새하늘과 새 땅. 요한계시록 21장 22장이 펼쳐질 때 사람들만 영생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피조물도 같이 함께 그 안에 들어간다. 이게 이제 21절 하반절에 보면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가 새하늘과 새 땅, 천년왕국의 영생의 세계예요. 썩지 않으면, 이렇게 천국의 그 새하늘과 새 땅의 세계가 딱 보여.
아멘.
아하, 예수님 재림하고 새하늘과 새 땅의 세계는 사람들만 영생의 부활체를 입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만물에 어떤 변화가 있는 거예요. 이 썩어짐에서 썩지 않는 것으로 만물이 같이 변하는 거예요. 천국의 모습이 이런 것이구나.
아멘.
낙원의 모습이 이런 것이구나. 그래서 오늘 이 242장 찬송을 부른 거 보니까 고기를 지금 노래한 것인데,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의 노래 부르며 그 다음에 3절에 보니까 마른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 흐를 때 기쁨으로 찬송 부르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나고 이 만물이 회복되는 거예요.
아멘.
그 회복을 지금 피조물들도 고대하고 있는데 이 선물이 누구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이 선물이 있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망가진 대혼란 시대가 지구촌에 오게 되는데 하나님이 망가진 지구촌의 대혼란된 이것을 그냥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다시 살리고 회복하는 프로젝트를 돌렸는데 그게 뭐예요? 십자가 프로젝트지.
아멘.
그 십자가 프로젝트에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의 피값을 거기에다 투자를 한 것입니다.
아멘.
이게 하나님의 회복의 프로그램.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바로 이 모든 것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여기까지 보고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낙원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자연 만물까지도 회복이 되어서 있는 그 세계를 한번 바라보면서 묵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덥고 습하고 가장 무더운 이 여름철을 통과하면서도 여전한 믿음으로 우리의 육신은 피곤하지만은 아버지 하나님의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을 나누고 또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를 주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재림하여 오시고 오심으로 인하여 회복이 되는 그 천년의 왕국과 새 하늘과 새 땅에 하나님의 나라 회복된 낙원 천국의 그 모습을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그렇게 바라보며 그 모든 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프로젝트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믿음을 선물로 받는 것이 얼마나 위대하고 놀랍고 아름답고 경이로운 일인가를 다시 한번 자각을 하면서 오늘 하루도 감사로 하루를 열고 감사로 기도하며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흉악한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기승을 부린다고 하오니 주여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우리 민혁이의 어깨에 아버지 하나님 그 고통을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고 또 문제와 사건들 종로의 사건들을 잘 해결해 주시고 수험생들을 붙잡아 주시고 연약한 지체들을 고치고 치료하여 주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원하옵고 다시는 아픈 눈물과 질병과 탄식이 없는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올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복음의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원어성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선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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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으로.